레전드 어록 시작합니다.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너무 늦었어요. 빨리 시작하시기 바라고. 지금 여러분 공부 안 하면 더운데 더운 데서 일하고 추울 때 추운 데서 일합니다. 우리죠? 그렇습니다. 예.
우리가 공부를 안 해서.
두 번째,
저는 사실 20대 잘 됐어요. 데뷔하자마자 톱스타의 길을 걸어왔어요.
온톱스타일.
근데 오히려 30대가 되니까 방황, 위기, 일 모든 게 끊기기 시작한 거예요.
갤러리죠.
20대 때 잘 된다고 까불지 마세요.
해주고 싶은 말이 결국 까불지 말란 얘기.
세 번째,
물론 정말 힘들 겁니다. 하지만 제가 확실하게 드릴 수 있는 건 이건 아무것도 아닐 거예요. 취업이 되면 더 힘들 겁니다. 이게 편하다고 생각하고 아니 웃으면서 그냥 실수한 사람 좀 하세요. 이거 껌이야! 이거 껌이에요! 아이고 수고합니다.
연애하고 싶다는 수험생이 있네요.
지금 연애하면 인생 망가져요. 부모님이 정답을 바라는 학원을 보내줄 텐데 연애하기 전에.
진짜 레전드네요.
머리가 많이 텔레비전 많이 봤잖아요. 바보 상자라고 그러는데 제가 바보 상자에 바보가 나오는 거예요. 수험생들 TV 꺼라. 바보 된다. 아, 재밌다.